좀 더 더 안정적이면서 미래지향적인 선수들로 뭐 밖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아는 선수만 역시 뽑았기 때문에 그런, 어, 얘기가 나온 거에 대해서는 어, 뭐 이제, 에, 다가오는, 음, 어, 북중미 월드컵, 음, 예선전에, 에, 첫, 어, 명단 발표를 하게 됐는데, 우선 첫 번째 명단에 에, 든 우리 선수들께 에, 뭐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어, 뭐 운동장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명단에 들지 못한 선수들한테는, 음, 어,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뭐 하지만 앞으로, 어, 경기도, 어, 많이 있고 더 많은, 음, 기회가, 어, 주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서 실망하지 말고 지금까지 해왔던 모습을 뭐 계속 보여주시면은 언제든지 뭐 대표팀에 들어올 수 있을 거라는, 음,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전체적인, 어, 선수 선발에 큰, 음, 중점을 둔 부분은 역시, 어, 그동안, 음, 우리 대표팀이 해왔던, 음, 안정적인, 음, 팀 운영과 또, 어, 약간의, 에, 변화, 아, 변화가, 어, 이번, 음, 선수 선발에 있어서, 어, 가장, 음, 중점을 둔, 음, 상황입니다. 이번 뭐 북중미 월드컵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이 개국에서 사십팔 개국으로 확대된 이후로, 어, 처음 열리는, 음, 월드컵이기 때문에, 어, 뭐 반대로 아시아, 아, 어떤 예선전은 뭐 그전보다는 조금 더, 어, 뭐 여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반대로 본선의 십육 강 진출은 더더욱, 어, 어려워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가, 어, 발맞춰 나가야 되는 거에 대해서, 어, 중요한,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러기 때문에 또 팀, 음, 역시도, 어, 발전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더 안정적이면서 미래지향적인, 어, 선수들로 뭐 지금 명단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좀 팀 운영을, 어, 해 갈 거라고, 어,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뭐 양민혁, 어, 선수는 뭐, 뭐 충분히 지금, 음, 대표팀에 에, 들어올 수 있는 그동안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어, 지금, 음, 지금 이 시점이 가장 좋았을 칠월의 시기에 비해서는 조금 뭐 떨어진 점이 이, 있다라고 생각이 이, 들지만은 그동안 보여줬던 모습들은 뭐 충분히 예, 대표팀에 들어올 자격이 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그리고 그런, 음, 어린 선수들한테 물론, 음, 기회를 주는 거는, 음, 음, 어느 타이밍이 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지금은 그 선수한테 기회를 주는 게 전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그 이후에 어떤, 어, 기회는, 음, 앞으로의 이제 양민혁 선수의 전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뭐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이 큰 기대를 걸고, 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또 대표팀에 와서도 잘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뭐 손흥민 선수 주장은 제가, 어, 기자회견 때도 말씀드린 것 같이 계속 역할을 맡길 생각입니다. 그 당시에 에, 제가 선수 선발에 있어서는 제가 알고 있는 그 안에서의 가장 좋은 선수, 어, 선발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밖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아는 선수만 역시 뽑았기 때문에 그런, 어, 얘기가 나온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충분히 이해하지만은 그만큼 그 당시에는 제가 십 년 전에는, 어, 선수들의 어떤 정보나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에서, 어, 했기 때문에, 에, 저 역시도 굉장히 선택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모르는 사람보다는 아는 사람이 좀 더 더, 어, 음, 경기하는 데 있어서 장점을 아는 데 있어서 시간적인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생각이라고 해서 그 선수를, 선수들을 이제 그 당시에 뽑고 그런 이제 얘기도 나왔는데 뭐 그 부분에서는 제가 결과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 수긍하는, 음, 입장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팀에 헌신하는 거는 어떤 한 선수뿐만이 아니라 모든, 음, 스포츠 팀, 특히 이, 이런 단체 종목 같은 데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어, 철학이 되겠죠. 그 팀에, 에, 헌신하는 거, 어, 그런 것들이. 어, 뭐, 많이 뭐, 있지만은 뭐 저 역시도 뭐 팀보다 더 위대한 선수가 없다는지 많은, 많은 얘기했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충분히 지금까지 아주 잘 지키면서 팀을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물론 선수들을 불필요하게 통제하고 그럴 필요는 없지만은 좀 더 더, 어, 팀에 대해서, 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을 저는, 음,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뭐 지금, 어, 된 선수들 중에서 보면은 뭐 그동안, 음, 대표팀에 꾸준하게 들어왔던 선수들은, 음, 뭐 이 팀에 대해서 어느 서-, 어, 선수들보다도 잘 이 팀에 대해서 잘 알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요번에 이제 새롭게 들어온 선수들하고는, 어, 아무래도 이제 처음, 음, 시작되는, 음, 시점에서 어, 뭔가 좀, 음, 커뮤니케이션 해가면서 팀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좀 해야 될 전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누구 어떤 선수라기보다는 새로운 선수들과 또 기존에 있는 선수들을 얼마나 짧은 시간에 에, 우리가 뭐 결과적으로는 하루 훈련하고 이제 경기를 나가야 되는데 그 하루를 어떻게 쓰느냐가 굉장히 이, 저한테는 중요한, 음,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짧게 해서 팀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들을 에, 찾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최우진 선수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예전에, 아, 예전에 K리그 경기를 하면서도, 어, 좀 봤고요, 봐, 봐왔던 선수고요. 뭐 물론, 어, 그 당시에는, 음, 감독이 이 다른 감독이었기 때문에 포지션적으로는, 어, 그렇게, 에, 제가, 어, 해왔던 포지션이 이, 아니었기 때문에 약간의, 에, 다른, 음, 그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다만 그 선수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가능성은 저는 굉장히 느꼈어요. 그래서 그 선수를 경기 때 잠깐 뭐 괜찮은 선수다라고 정도만, 음, 생각을 했다가 요번에 제가 인천 경기를 두 경기를 봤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포백 형태에서 왼쪽 형태 풀백의 위치를 쓰고 있는데 굉장히 정확하게, 에, 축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아직 뭐 약간의 이십 세 선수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이 부족한 뭐 피지컬적인 측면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있지만은 굉장히 흥미있는, 음, 선수였습니다. 흥미있는 선수였기 때문에 이번 현장에 다니면서, 어, 보면서 또 그리고 그 포지션은 지금 왼쪽 우리 양 사이드 쪽의 측면에 있는 포지션은 지금 계속 한국 축구의 어떤 뭐 고민거리로 계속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어린 선수들을 에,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사람을 어떻게 성장시키는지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도 축구 선수는 어떻게 성장시키는지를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음, 명단에 이제 포함을 시켰고요. 뭐 황문기 선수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제가 말하지 않아도 지금 강원이라는 팀이, 어, 탑에 지금, 음, 올라와 있고 또 경기력 동안, 어, 아주 좋은, 음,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또 그 안에서 가장, 음, 많은 역할을 하는 선수가 저는 황문기 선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아, 지금 강원 경기를 세 경기를 계속 관찰했을 때, 어, 전체적인 폼과 경기력이 꾸준했던 선수가, 아, 황문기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황문기 선수를 포함을 시켰고요. 그리고 또 이한범 선수는 뭐 그동안 프리시즌을 했기 때문에 경기의 어떤 출장 시간 선수가 많이 확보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뭐 공식적인 경기가 아닌 비공식적인 경기에서, 어, 경기를 출장을 했었고 또 요 전 경기에 에, 풀로 출장을 했기 때문에 그 선수 역시 지금 우리가 앞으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미래지향적인 어떤 팀 운영에 있어서는 뭐 물론 그 선수들이 이 선수들이 이번에 명단에 들어서 경기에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희가 소집해서 어, 그 부분을 봐야 되겠지만은 이런 선수들을 계속 앞으로도 어, 불러서 대표팀에서 같이 훈련시키고 대표팀의 어떤 이런 분위기나 또 이런, 어, 선수들과의 관계성이 있어서 이 선수들이 언제든지 대표팀에 들어와가지고 편안하게 경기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굉장히, 에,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 선수를 세 명을 포함시켰습니다. 가장 고민했던 포지션은 한 두 군데가 있는데 미드필더하고 그 다음에 양, 음, 사이드 풀백 그 위치를 굉장히 고민해서 마지막까지 에, 어떤 선수를 넣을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어, 특히 이제 양쪽 사이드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이제 우리가, 어, 팔레스타인과 오만하고 곁에 어떤 우리가 모델로 경기를 할 건지에 대해서 거기에 맞는 선수들을 어, 뽑아야 된다라는, 음, 음, 생각이 있어서 뭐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좀 더 더, 어, 상대를 몰아놓고 공격적인, 음, 플레이를 하게 된다고 하면 어떤 선수가 필요한지, 뭐 예를 들면은, 어, 왼쪽에 뭐 설영우 선수가 필요한지, 뭐 이명재 선수가 필요한지 이런 부분에 있어 물-, 물론 다른, 어, 한 선수도, 어, 그 후보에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좀 더 이번, 음, 첫 게임과 두 번째 게임에 하고자 하는, 음, 플레이에 있어서는 지금 있는, 음, 선수들이 맞다라는 생각에서 결정을 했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미드필더, 미드필더에선 과연 우리가 이제 전술적으로, 어, 사이삼일 형태나 또 사삼삼 기존에 해왔던 사삼삼 형태에 있을 때 멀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한 명이 섰을 때와 두 명이 섰을 때 약간, 어, 서로 다른 스타일의 어떤 선수들이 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 어, 선수에 꼭 필요한 선수는, 어, 홀딩 미드필더 역할을 할 수 있는, 음, 선수가, 아, 필요한 거죠. 뭐 예를 들면은 박용우 선수나 뭐 정우영, 음, 선수나, 음, 하지만 또 이 부분에 있어서 다른, 어, 경쟁자가 마지막까지 있었지만은 저희는 이 두 선수를 결과적으로는 선택을 했습니다. 뭐 거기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제가, 아, 어, 들은 얘기는, 음, 없고요. 어, 그리고 또 이 자리에서 그거를 얘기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고, 뭐 물론 제가 선수들한테, 에, 신뢰를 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뭐 저 역시도 확신은 못하겠지만은 실-, 신뢰를, 어, 줄 수 있는, 음, 감독이 되는 게, 에, 중요하겠죠.
어, 일단은 배준호 선수는, 음, 최근에 부상을 좀, 음, 당해서 물론 요 전 경기는, 음, 출전을 했지만은 그 부상에 있는 기간이 좀 있어가지고 뭐 저희 역시 그 충분한, 어, 시간을 체크를 다 했었고요. 뭐 물론 저희도, 어, 배준호 선수에 대한 능력이나, 아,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알고 있고, 다만, 어, 지금 배준호 선수와 결과적으로는 어, 엄지성 선수와의 어떤 경쟁에서는, 음, 지금, 음, 전체적인 어떤 폼이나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실력은 뭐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지금 있는 상황에서의 어떤 전체적인 거는 뭐 엄지성 선수가 좀 낫다라고 판단이 들었고요. 음, 뭐 손준호 선수는, 음, 저도 계속 지켜보고 있지만은, 어, 뭐라 그럴까요? 그 부분을 지금, 음, 아직까지 뭔가 명확하게, 명확하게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 역시 굉장히 저희가 선발을 한 다음에 뭐 물론 저희가 앞으로 이 부분은 계속 뭐, 어, 중국 축구협회 쪽이나 어쩌고 계속 이제, 에, 뭔가 문의를 거쳐가서 해야 될 부분인데 그런 리스크가 조금은, 어, 전 있었습니다. 뭐 외국인 코치가 지금 이 선수 선발에 영향을 끼친 거는 뭐 많지는 않은 게 사실이에요. 왜냐면은 뭐, 어, K리그를 한두 경기 보고 더 중요한 거는 그 선수와 다른 선수를 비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가 누가 낫다라고, 어, 전체적으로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지금 해외에 있는, 음, 선수들의 어떤 퍼포먼스 이런 부분들은, 음, 계속 꾸준히 이, 지켜봐 왔기 때문에 이번 선수 선발에, 어, 일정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한 건 사실이고요. 일단 뭐 지금 한두 경기 봤기 때문에 전, 그냥 K리그가, 어, 이 정도, 어, 또 우리 선수들이 이 정도의 어떤 리그다라는 건 좀 더 공부를 하는 차원이 이, 됐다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다라고 말씀이 들고요. 또 앞으로는 좀 더 더 많이 적극적으로, 어, 관여를 이제 해야겠죠. 특히 지금 이제 유럽에 있는 선수들, 뭐 유럽에 있는 뭐 우리 뭐 손흥민 선수나 지금 우리가 누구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선수들 말고 지금 어린 선수들이 굉장히 이 많이 지금 나가 있는데 이 선수들을 어떤 식으로 지금 우리가 성장시키냐는 굉장히 이 한국 축구의 중요한, 음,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역시 나가서 계속, 어, 그 선수들과 소통하고 그 선수들이 뭐 예를 들면은 그 뭐 연습 경기라든지 또는 훈련장에 가서 그 선수들의 어떤 감독, 코치 이, 사, 이 사람들과 같이 이 지금의 상황들을 계속 꾸준하게 모니터링해서 어, 이 선수들이 언제든지 이, 들어올 수 있는 어, 상황을 우리가 어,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는 뭐 외국인 감독이 할 수 있는 가장 음, 적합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 있어서 앞으로도 어, 유럽에 나가가지고 계속 그 선수들을 체크할 수 어, 어, 있도록 할 것입니다. 제가 여유 있다라고 말을 한 거는 뭐 아무래도 그 전보다는 음, 티켓 횟수가 조금 더 어, 늘었다라는 음, 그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그 상대 팀과의 어떤 준비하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여유 있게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음, 오해하지 말고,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은 한국 대표팀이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로 최종 예선에서 어, 그나마 좀 편하게 에, 월드컵을 진출했었던 거는 지난 카타르 월드컵 이후에는 거의 없었거든요. 그 모든 음, 월드컵 과정에서 시작했던 감독과 월드컵을 나갔던 감독이 다 어, 틀렸듯이 에, 저는 음, 이번 이런 최종 예선, 뭐 삼 차 예선 과정이 전 쉬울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음, 절대 않, 아, 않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더 많은 음, 노력도 해야 되고, 어, 그런 부분들을 뭐 우리 선수들과 뭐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건 모두 다, 다, 어, 충분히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서 이, 이 월드컵을 본선을 진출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 월드컵 나갈 수 있는 팀들이 많아진 거는 사실이지만 그만큼 또 본선에 가게 되면은 그 위 한 단계로 올라가기는 더 많은 경쟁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음, 시작이 됐지만은 계속 꾸준하게, 에, 나가면서 월드컵 본선 경쟁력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른손, 왼손 이쪽으로 하셔가지고 화이팅 한번 하세요. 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